안녕하세요. 오늘 굉장히 날씨가 더워요. 네, 벌써 여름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 오월인데 이거 뭐야, 반팔 입었죠? 근데 요즘 또 마스크를 또 해야 하잖아요. 근데 마스크 하면은 이 마스크 존 있잖아요. 이 부분이 습해져서 모공이 확 열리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요즘 피부 상태가 매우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 홈 케어도 꾸준히 하고는 있지만, 네, 이제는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전문가님의 <laughs> 도움을 받으러 벌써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고고! 예뻐집시다. <laughs> 예뻐지러 가는 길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그쵸, 오랜만에 왔어요. 요즘 피부가 상태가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확실히 건조해졌죠?
음, 많이 건조해졌어요. 요즘 날씨도 건조하고 마스크 착용 때문에 고민 많으셨죠?
네. 네. 네.
네, 관리실에서 누워서 얼굴 보면서 얘기할까요?
네. 수분을 채워주세요.
네.
<laughs>
<laughs> 네. 효민 씨 조금 예민한 피부인데 저희가 순한 클렌저로 깨끗하게 클렌징 도와드릴게요. 아미노산 폼 클렌징으로 순하게 깨끗하게 클렌저 도와드릴게요. 효민 씨 피부가 워낙 매끈해서 각질 제거는 순하게 해줄게요. 네, 이번엔 비타민 씨 케어로 어, 기계를 통해서 피부 깊숙이 넣게 해서 피부 미백과 영양에 도움을 주는 케어입니다.
Always be my day one.
자, 이제 피부에 유산균을 넣어줄게요.
어, 유산균 먹는 거 아니에요?
네, 우리 몸은 미생물이 생태계를 이루잖아요.
네.
우리 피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몸에 미생물이 생태계를 이루면서 살고 있잖아요. 우리 피부도 그렇거든요. 유산균을 먹어서 몸속 유익균을 늘려주는 것처럼 유산균 성분이 함유된 세럼이에요.
음, 어, 약간 향이 특이해요.
네, 발효 성분이라서 그렇습니다.
음,
냄새만 맡아보셔도 발효 성분이 얼마나 많이 들어간지 아시겠죠?
네.
기계를 통해서 피부 깊숙이 유산균을 넣어줄게요.
It's easy
이번엔 저희 샵에서 하는 동안미소 테크닉을 해드릴 건데요. 근육을 마사지해서 보톡스와 필러 효과를 볼 수 있는 겁니다.
마사지만으로요?
네.
빨리 해주세요.
네.
<laughs>
<laughs> 자, 효민 씨는 어, 얼굴이 너무 정말 V라인이고, 예, 정말 근육이 크지 않고 해서 너무 완벽해요. 이뻐. <laughs> 예, 살짝 광대가 올라오고 리프팅이 되고 V라인이 더 되면 좋겠죠? 이제 그 부분을, 예, 운동을 제가 이제 해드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리프팅이 같이 되고, 그리고 광대가 뽕 솟아서 예뻐요. 네, 이제 음, 라인도 예쁘게 잡혔어요. <laughs> 이제 마무리 도와드릴게요.
케어가 끝이 났는데 피부가 아주 촉촉해졌습니다. 음, 아주 촉촉해졌습니다. 네, 광이 아무튼 대만족. 제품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아, 네. 어, 계속해서 저희가 연구 개발해서 하나씩 나오고 있어요.
오, 네. 어. 저게 아까 그 유산균 세럼 맞죠?
음, 맞아요. 역시 눈썹이 너무 좋아요.
음. 아, 판매도 여기서 하는 거죠?
네, 그럼요. 집에서 사용하실 때에는 어, 세안 후 가장 먼저 퍼스트 세럼을 사용하시는 게 좋으세요.
네. 음, 오늘 이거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그럼 하나 사갈까요?
어, 효민 씨한테 너무 잘 맞아요.
좀 사야겠대요.
음.
<laughs> 나는 또 산다. <laughs> 이거 하나 사갈게요.
네.
네. 결제를 해야겠죠? 여기요. 내 돈 내산. 질렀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안녕히 계세요. 네. 음, 질러버렸어요. 얼른 가서 언박싱을 해봐야겠습니다. 짜잔! 짠! 결국에 지르고 말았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네, 언박싱 시간인데요. 오늘은 저 혼자서 이렇게 해볼까 합니다. 언박싱은 언제나 즐거운 일이니까요. 네. 짠! 짜자잔!
Hey, what's up? Where you been? I've been waiting by my phone.
저는 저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짠. 아까 잠깐 보셨겠지만 디자인도 굉장히 예뻐요. 그쵸?
사실 다른 케어들은 또 장비도 있어야 하고 전문가가 아닌 이상 집에서 혼자 하기는 힘들잖아요. 그치만 바르는 것 정도는 저 스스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아까는 이제 관리 중간에 이 세럼을 사용했었는데 집에서 사용할 때는 바로 세안 후에 바로 퍼스트 세럼으로 사용해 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세안 후에 제일 먼저 이 세럼을 바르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아까 저는 누워있어서 제형을 못 봤거든요. 느끼긴 했는데 흡수가 굉장히 빠르게 잘 되는 느낌이었어요. 이렇게 해서 짠! 음, 이렇게 약간 베이지색을 띠는 묽은 제형이에요. 발림성이 굉장히 좋은, 제가 딱 좋아하는 그런 제형입니다. 이 제품이 다른 제품에 비해서 발효 성분이 굉장히 고용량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시중에 파는 다른 제품들보다 약간 고퀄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 굉장히 고급진 느낌이 있었어요. 그 말을 제가 솔깃을 해서 이렇게 get을 했습니다. 사실 발효 성분 같은 경우에는 기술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들었는데 어, 화장품 원료 기술하면 또 독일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근데 바로 이 제품이 그 독일 시사에 그 유산균 원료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저, 저는 귀가 얇아서 유명하다고 하면 <laughs> 그게 제일 좋은 줄 알기 때문에 엄청 좋은 제품인 걸로. 네. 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굉장히 유명한 갈색병 세럼 아시죠? 그 갈색병 세럼의 원료도 이 시사의 제품, 시사의 그 원료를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해요. 음. 근데 바를 때부터 확 향이 올라오거든요. 이 향을 싫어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그 발효, 발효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는 되게 약간 향긋한 냄새가 나요. 이 유산균 세럼 같은 경우에는 그 유산균 관련 성분이 무려 오 종이나 들어있다고 해요. 음, 엄청 똑똑한 세럼 아닌가요? 생각난 김에 반대쪽 손에도 좀만 바를게요. <laughs> 한쪽만 너무 촉촉해진 느낌이어서. 단순히 유산균 관련 성분만 들어간 게 아니라 또 유산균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 이 종까지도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유산균이 더 피부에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산균이 더 효과적으로 피부에 도움을 줄 수 있대요. 한 번 더 얼굴에 발라볼게요. 저는 아까 케어할 때 많이 발랐기 때문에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근데 아까 이렇게 케어를 하고 나서 제가 바로 메이크업을 했거든요? 근데 메이크업도 되게 잘 먹었어요. 지금 제 얼굴도 그렇고 또 손도 그렇고 엄청 촉촉한 거 보이시죠? 이게 또 수분을 잡아주는 세라마이드 리포좀이라는 성분이 무려 사십 퍼센트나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이 리포좀 기술을 사용해서 또 피부 속 깊숙이까지 세라마이드를 전달할 수 있대요. 또 세라마이드로 피부 세포 사이사이를 촘촘하게 메꾸고, 그리고 나서 또 다시 프리바이오틱스로 표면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죠. 피부 장벽을 세우는 삼중 케어. 네, 저 오늘 제품을 제대로 잘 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의 에스테틱 케어부터 네, 이렇게 언박싱까지 또 함께 했는데요. 어, 뭐 좀 더 예뻐졌나요? 이제 꾸준히 사용해서 좀 더 예뻐져서 돌아올게요. <laughs> 모두 그러면 안녕!
와, 효민 씨 진짜 제대로 힐링하고 오셨네요.
어쩐지 막 광이 나더라.
어쩐지 오늘 막 진짜 광이 너무 많이 나지 않아?
네.
나 나 때문인 줄 알아. 조명 킨 줄 알았는데 효민 씨 덕분이었네, 여기가.
옆에서 아주.
아, 부끄럽네요.
아, 눈부시다.
아니, 평소에는 좀 홈 케어 위주로 피부 관리를 하다가 전문가를 오랜만에 또 찾아가 봤는데 확실히 전문가의 손길이 좀 다르긴 다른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역시 전문가가 전문가인 것 같아요.
<laughs>
네.